자, 이정환, 윤대협, 강백호. 아, 별풍선 100개 찌쪼니 감사합니다.
아, 찌쭈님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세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
어서오세요. 아, 찌쭈님 감사합니다.
자, 3경기 세 번째 경기 과연 어느 팀이 올라갈 것인가?
자,
부담되는데?
윤대협 슛 블락당했고요. 자, 다시 윤대협. 시간 얼마 없어요. 이정환 미들슛 쳤지만 전호장이 블락.
아하!
기본이 한 개 가자.
자, 다시 변덕규 볼 잡았고요. 덩크 패스. 자, 미들슛 블락당했고요.
아, 미들슛 블락 당했고요.
다시 윤대협 슛 도중 패스. 자, 다시 허태환의 신속 스틸 나왔죠.
스틸!
스피드 스틸. 자, 변덕규 덩크 패스. 자, 패스는 허태환한테 갔고요. 다시 퀵 덩크 안하고 스텝 백 슛. 이정환 블락.
아하, 이정환 블락!
다시 이정환, 윤대협. 윤대협의 더블 클러치 들어가고요.
아, 첫 번째 골은 더 팀에서 획득을 했습니다.
그렇죠. 자, 다시 전호장, 허태환, 변덕규. 전호장, 변덕규 퀵 덩크 성공.
아, 덩크 성공!
자, 점수는 동점입니다.
네.
이번 게임은 허태환이,
강력방해인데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이번 게임은 허태환이 얼마나 이정환을 잘 막냐, 그리고 전호장이 얼마나 윤대협을 잘 막냐.
네. 진성이가 얼마나 잘 막는지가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죠. 자, 여기서 파워 덩크.
허태환을 뽑았네요.
네, 파워 덩크로 성공시켰고요.
네, 파워덩크 성공.
자, 점수 차이는 4대4입니다. 똑같습니다. 자, 다시 윤대협.
네. 자, 윤대협!
자, 젤리 레이업 성공.
아, 레이업 성공.
자, 이거 세 번째 경기인데 지금 득점이 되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네.
자, 두 팀 다.
자, 지금 뭐 빠르게 득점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양팀 다.
이제 진심으로 상대해주지.
그렇죠. 다시 변덕규. 자, 일반 레이업 성공.
아, 이러면 네, 지금 6대6인 상황입니다.
되게 센스 있었죠. <laughs> 네. 그렇죠. 자, 어느 팀이 이 동점에 동점을 어느 팀이 이제 부술 수 있을지.
네.
자, 수비가 관건이죠, 수비가.
저희가 이분들이 또 대화하면서 하는 거 못 봐서 그러는데 막 하다가 싸우는 분들도 있을까요, 혹시?
네. 그렇죠. 다시 허태환 블락 당했고요.
아, 덩크 패스! 네.
다시 자, 이정환 드리블. 지금 패스가 되게 템포가 빨라요.
네.
다시 윤대협. 윤대협 더블 클러치 성공하고요.
아!
자, 2점 차이로 앞서 나갑니다.
네. 지금 남은 시간 2분에서 더 팀이 2점 차로 앞서고 있는데, 자, 팀은 팀의 공격 과연 어떻게 풀어갈 것인지.
돈의 제왕인 우리 해남을 얕보지 마라.
리버스 덩크 성공!
성공.
아, 되게 박빙이에요.
네.
지금 서로 지금 너무 박빙입니다. 지금 자, 윤대혁.
자, 8대 8에서 스틸!
자, 스피드 스틸 터졌고 다시 변덕규 볼 잡았어요.
자, 전호장이 잡았습니다. 팀윤팀 공격. 덩크 패스.
자, 전호장 퀵 덩크 성공.
아하! 전호장 퀵 덩크 성공!
야, 여기서 우위점이 바뀌네요.
네.
팀 윤팀이 앞서 나갑니다. 다시 윤대혁.
좋았어.
자, 슛 좀 패스. 다시 윤대혁. 이정환 드리블. 다시 윤대혁. 시간 얼마 없죠? 자, fadeaway 강력방이에요. 자, 리바운드는 강백호 잡았고요.
아하, 자, 강백호 리바운드. 자, 더팀!
역시
자, 와, 변덕규의 block and catch.
아하! 여기서 정의 음생님께서 잘 막았습니다.
네. 자, 스텝 백 슛 방해받았지만 안 들어갔고 변덕규.
자, 방해 안 들어갔는데 리바운드는 변덕규가.
자, 덩크 패스 다시 허태환, 변덕규 퀵 덩크 블록당했고요.
자, 팀윤팀! 아, 또 블락! 하지만 변덕규가 다시 루즈 볼을 잡았고요.
자, 시간 얼마 없습니다.
자, 신중한.
자, 퀵 덩크가 아니라 일반 덩크.
아하!
자, 시간이
아하! 다시 더팀이 따라갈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그렇죠. 다시 자, 이정환. 이정환 환산 점프슛 강력방에 받았지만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죠. 남은 시간 44초인데 10대10 팽팽합니다. 과연 어느 팀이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은 이 경기 어느 팀이 잡을 것인가?
자, 전호장 덩크 성공.
전호장 덩크 성공.
39초 남았습니다.
네.
다시 이정환 볼 잡았고요. 자, 윤대혁 다시 강백호, 윤대혁. 윤대혁 fadeaway 강력방이 떴어요. 안 들어갔고요.
아하, 안 들어갔고요.
리바운드는 변덕규.
리바운드 변덕규. 자, 팀의 한 골 더 넣는다면 승기의 쐐기를 박을 수 있을 텐데 과연 넣을 것인지, 아니면 더팀 방어를 할 것인지. 전호장!
다시 덩크 패스, 퀵 덩크 블락당했고, 다시 블락당했고요.
전호장! 막았습니다. 아, 하지만 변덕규!
아, 자, 남은 시간 14초예요.
아하! 자, 넣고 막을 것인가? 시간을 끌고 넣을 것인가? 과연?
저 녀석이
저 팀.
야, 허태환 여기서 뺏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쉬울 것 같습니다.
제대로 한 것뿐이야.
그렇죠. 자, 다시 이정환.
자, 7초, 6초. 자, 과연 더팀 어떻게 할 것인지.
자, 시간 얼마 없어요. 자, 윤대혁, 강백호, 들어가고요.
강백호! 바켓의 성공! 자, 2초라서 힘들 것 같은데, 자, 연장전 갈 것 같습니까?
그렇죠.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자, 그냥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서 연장전으로 갑니다.
자, 무승부. 그렇죠. 자,
야,
피 말리는 경기입니다. 다시 공중볼. 오, 변덕규가 따냈어요, 이번에는.
네.
다시 변덕규 덩크 패스, 퀵 덩크 연결까지 깔끔합니다.
아, 덩크 성공! 자, 육함님의 전호장이 덩크를 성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정환의 드리블. 다시 윤대협. 다시 슛 좀 패스. 자, 이정환. 다시 윤대협. 자, 슛 좀 패스. 이정환 블링크 패스.
아, 시끄러웠나요? <laughs> 죄송해요.
<laughs>
<laughs> 아, 마이크가 지금 헤르메스님 쪽으로 했는데도.
자, 강력방에 자, 리바운드 강백호.
네.
자, 윤대협 레이업 했지만 블록당했고요.
아, 블락.
자, 루즈 볼 강백호 잡았습니다. 다시 이정환, 윤대협.
자, 더블 클러치 했지만 허태환 블락.
어때요, 블락 좋습니다.
자, 이정환 환상 점프슛 강력 파괴 안 들어갔고요.
아하!
리바운드 강백호. 다시 윤대혁. 이정환. 자, 블링크. 와, 여기서.
아하! 여기서 터리! 자, 남은 시간 16초. 팀 급하게 공격할 필요 없겠죠.
자, 급할 거 없죠?
리버스 덩크까지 있습니다.
그렇죠. 전현상 리버스 덩크 들어갑니다.
성공을 합니다!
자, 이렇게 4점 차이로 벌어졌습니다, 지금.
<laughs> 근데 갑자기 목소리 커졌네요.
아, 크게 해야 될 것 같아서.
아, 네네.
네.
자, 남은 시간 5초, 4초, 팀 승리합니다!
자, 합니다.
야하!
예.